어, 반갑습니다. 어, 연합뉴스를 보신 분들도 있을 테고 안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어, 연합뉴스에 제가 어, 나왔습니다. 보신 분들도 있고 안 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 일단 한번 그 영상 화면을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화질은 좀 괜찮은가요, 여러분들? 음, 연합뉴스가 이렇게 또 나왔는데, 예. 자, 저, 정말 있어요. 정말 있습니다. 음. 자, 가볼게요.
네, 욕설의 선정적인 방송까지 인터넷 방송 진행자 비제이들이 논란이 된 건 하루 이틀 일이 아닙니다. 이들 중에는 게임 방송을 통해 현금 결제를 하게끔 부추기거나 심지어 개인정보를 유출한 경우도 있는데요. 하지만 이를 관리해야 할 인터넷 방송업체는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박상률 기자입니다.
국내 최대 인터넷 방송 아프리카티비의 게임 방송 화면입니다. 시청자들이 자신의 게임 계정을 방송 진행자인 비제이에게 맡겨 아이템을 대신 뽑도록 하는 일명 대리뽑기 모습입니다. 비제이는 자신도 게임에 수백만 원의 돈을 썼다며 시청자들을 부추깁니다. 이러다 보니 대리뽑기에 빠져 한 달 동안 천만 원 가까운 돈을 쓰는 이용자도 있습니다.
좀 좋은 걸 뽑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여러 번 의뢰를 맡겼었는데 하다 보면 계속 돈만 쓰게 되고 또 현금을 또 써, 써야 되고 그런 상황이 오가지고.
개파 희생자네.
그런데 게임 방송 진행 중 갑자기 누군가의 게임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노출됩니다. 비제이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시청자의 계정을 수천 명에게 공개한 것. 아프리카티비는 이런 피해 사례를 알면서도 피해 구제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상담 문구가 이게 프라이빗한 건데 이게 외부로 나가거나 하면 좀 곤란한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어려운 게 있다. 사실 확인조차 이제 좀 힘든 부분이 있다는 거.
비제이가 문제를 일으켜도 아프리카티비가 제재에 소극적이라는 의혹은 늘 제기돼 왔습니다. 비제이들이 시청자에게 벌어들이는 돈의 사십 퍼센트는 아프리카티비가 가져갑니다.
아프리카티비 쪽에서는 수익하고 연관이 돼 있으니 이제 좀 그런 걸 암묵적으로 이제 묵인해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프리카티비의 운영 행태를 보면 소비자들이나 이용자들이 피해를 당하는 부분들을 전혀 개념치 않고 있거든요.
피해자가 속출하는 만큼 정부의 엄격한 제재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어, 대법하는 거다.
연합뉴스티비 박상률입니다.
자, 이렇게 있었던 내용들인데요, 여러분들. 어, 다들 보셨죠? 어.
음, 요 부분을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제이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시청자의 계정을 수천 명에게 공개한 것.
요거 진짜 그 당시 때 저 정말 미친놈이었습니다. 일단 사죄 좀 드릴게요. 이때 어, 한참 그 뉴스에 비제이분들 많이 나왔어요. 예, 예를 들어서 누구 뭐 간장 사건도, 어, 그분 간장 사건부터 해서 제가 막 그 막 되게 막 그 패드립 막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나도 뭘 해야 하나 터트려야겠다. 솔직히 이런 심리가 컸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저기, 어, 미친놈이 아니지만 미친놈 행세를 했죠. 어, 낚시가 들어왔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천 다이아 뽑아달라고 했는데 다이아가 이십 개밖에 없는 거예요. 계정을 들어갔는데. 바로 이제 개파를 했어요. 음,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저기 후진도로 났습니다. 뭉개버렸는데 이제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어, 여러분들 뭐 이분 계정을 뭐 테러합시다 이래가지고 막 계정을 막 보여줘가지고, 어, 계정 공개가 이제 했거든요. 어, 그 뒤로 이제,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극딜을 당했어요. 많이 저기, 예, 저기 많이 혼나가지고, 어, 안 되겠다 싶어, 어, 개파당한 분께 계정을 새로 하나 또 사드렸습니다. 음, 그 당시 때는 힐링 여행권 S가 지금으로 치면 비건장급으로 중요했던 시기였어요. 그때 이제 힐링 여행권 없었던 계정을 개파했지만 힐링 여행권이 이제 또 있는 계정으로 다시 하나 구매를 해드렸거든요. 음.
아프리카티비는 그런데 게임 입니다.
번 의뢰를 맡겨서
한 달 동안 시청자들을 부추깁니다.
이 부분 그리고
게임에 수백만 원의 돈을 썼다며 시청자들을 부추깁니다.
부추기긴 뭘 부추깁니까? 자, 여러분들 하루에도 수십 가지 질문이 들어옵니다. 하지만 저 위에다가 현질 금액 적어놓고 나서 그 질문은 하나도 안 나와요. 어, 현질 얼마 했어요? 이비제이? 이런 질문 한 번도 안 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영상이 자, 지금 어, 제가 갖고 있는 저기 <laughs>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이천팔백만 원인데 이 년 전 영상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어, 올라온 지가 한 이 주일 정도 됐거든요. 게시일 이천십육 년 유월 십오일. 이 주 가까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걸 왜 인제서야 기자님께서 어, 올려주시는 건지 저는 그게 참 궁금합니다. 음.
이러다 보니 대리 뽑기에 빠져 한 달 동안 천만 원 가까운 돈을 쓰는 이용자도 있습니다.
기자님 먹고 살기 힘드시죠? 음, 기자님 먹고 살기 힘드시죠?
좀 좋은 걸 뽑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여러 번 의뢰를 맡겼었는데 하다 보면은 계속 돈만 쓰게 되고 또 현금을 또 써, 써야 되고 그런 상황이 오고.
음. 근데 저것도 주작 아니냐? 이게 진짜 시청자일지 아닐지 누가 어떻게 알아?
모자이크 처리해놨는데. 아, 이거 저도 가능합니다. 저도 할 수 있어요.
아, 저 사실 그 비제이한테 계정을 맡겼었는데요. 그 비제이가 마음에 안 든다면서 개파를 해버리고 다이아도 다 쓰고 또 그렇게 하다 보면 추가 현질을 하다 보면 또 돈을 쓰게 되고.
저도 할 수 있습니다.
써야 되고 그런 상황이.
약간 이건 주작이 의심되고요.
그런데 게임 방송 진행 중 갑자기 누군가의 게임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노출됩니다.
요거는 진짜 정말 백 번 죄송합니다.
비제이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시청자의 계정을 수천 명에게 공개한 것.
음. 이때 제가 사고 한번 쳤었어요. 음, 저도 모르셨던 분들 계시지만 사고 한번 친 비제이입니다. 네. 근데 누구나 실수는 한번 할 수 있는데 그 실수를 반복 안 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뒤로 어, 저 이제 뭐 달라진 모습을 충분히 많이 보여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프리카티비는 이런 피해 사례를 알면서도
이때 한참 막 간장 막 뿌리고 그것 때문에 어, 되게 그, 그런 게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아, 나도 한번 미친 짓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강했어요. 어, 근데 이제 지금은 안 그러죠.
피해 구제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음,
상담 문구가 이게 프라이빗한 건데 이게 외부로 나가거나 하면 좀 곤란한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어려운 게 있다. 사실 확인조차 이제 좀 힘든 부분이 있다는 거.
티비 쪽에서는 수익하고 연관이 돼 있으니
음, 이 기자님이시구나. 어. 이렇게 생긴 기자님이시구나. 음. 진짜 내가 아프리카 티비 진짜 서수길 대표님이면은 정말 너무 하루 피, 하루하루가 피곤할 것 같아. 결론적으로 이게 여, 영상을 쭉 보시면요. 어, 무슨 뭐 비제이가 있는데 그 비제이가 문제를 일으키는데 아프리카 티비는 왜 제재를 안 하냐. 별풍선이란 수익을 비제이가 벌어, 벌어들이면 어, 육 대 사로 나누고 그렇기 때문에 암묵적으로 묵인해주는 거 아니냐. 결론적으로는 아프리카 티비를 까는 거거든요. 어, 근데 너무 제가 만약에 서수길 대표님 정말 빡칠 것 같아요. 어, 저 솔직히 말해서 사고 치는 사람들 다 누굽니까? 무슨 뭐 일본에서 어, 뭐 비제이 살인 사건 다 사고 치는 사람들 일비들이에요. 어, 무슨 뭐 고속도로에서 삼백 킬로미터로 무슨 별풍선 받고 리액션 한다고 고속도로 삼백 킬로미터 밟아가지고 잡힌 그 무슨 뭐, 어, 사람도 있고 전부 다 일비들입니다. 일비들 싹 다 여러분들 진짜 강한 제재가 필요하다고 봐요. 베비 이상들은 이런 거 절대, 어, 바로 잘리거든요. 일비들이 문제입니다. 음.
이제 좀 그런 걸 암묵적으로 이제 묵인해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일비가 뭐예요?
아프리카티비의 운영 행태를 보면 소비자들이나 이용자들이 피해를 당하는 부분들은 전혀 개념치 않고 있거든요.
일반 비제이요.
피해자가 속출하는 만큼 정부의
왜냐면 누구나 방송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막 갑자기 막 고추 까고 그런 거에 대해서가 이게 아프리카 티비가 어떻게 무슨 뭐 이십사 시간 뭐 한 명 한 명 다 어떻게 그 모니터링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아프리카 티비가 너무 극딜을 당하는 거에 대해서 어, 참
엄격한 제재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제가 서수길 대표님이면 솔직히 개빡칠 것 같아요. 음.
높습니다. 연합뉴스티비 박상률입니다.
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이런 내용이거든요. 어. 참. 무튼 연합뉴스 기자님 잘 봤습니다. 영상. 어, 잘 봤고요. 먹고 살기 힘드시죠? 어.